일 퍼센트
네, 일단 여러분 상금 상금 나누는 거 나오잖아요.
근데 그때 오빠한테 얘기를 했던 게 이 모든 사건에 대해서 일
네, 여러분.
영상 카톡 계속
번님이었는데 우리에 대해서
네, 여러분 상금 나누는 건 네, 상금 나누는 거 나오잖아요.
하기엔 저 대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집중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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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기다려주세요. 네, 네. 조용, 조용. 네, 지금 상금 나오는 거 이루리님이 어떻게 얘기할지 이제 나온다. 제가 이제 다 까고 다 얘기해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일단 킬게요.
그때 목표는 일 번님을 이렇게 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그때 삼 번 오빠랑 칠 번 오빠가 좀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렇게 내보내면 남자 머릿수가 적으니까 불리해지니까 이렇게 돌아섰다는 느낌을 이제 언니가 받았나 봐요. 그래서 나도 아, 삼 번 오빠랑 칠 번 오빠에 대한 신뢰가 어제도 그제도 다 무너져 있었는데, 그래서 원래는 그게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나랑 언니랑 육 번 언니랑 그리고 직원 지담이랑 그 상금을 나누기로 약속을 했어요, 우리끼리.
막, 이 친구들은 뭐, 빛이 나왔고, 나는, 난 돈이 뭐, 네.
제 목표는 일억 육천을 끝까지 남기는 거예요. 일억 육천 남기면 이제 또 분배를 우리 둘이 더 많이 하기로 했어요.
네.
왜냐면 우리가 끝까지 남아있으니까.
그러니까 보면은 예, 우리 둘이 분배를 둘이 하기로 했어요. 끝까지 남았으니까. 네, 네, 조금 둘이 이제 끝까지 남아 있으니까 끝까지 남아 있으니까 이제 이거를 많이 가져가자. 이제 뭐 한이잖아. 네. 그리고
그러니까 일억 육천을 남기면 이 번, 육 번 언니가 삼천을 가져갈 수 있고 우리 둘이 오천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보면은 자기 입장에서는 이제 뭐 나 친구 나머지 육 번, 이 번은 삼천을 가져갈 수 있고 우리 둘은 오천만 원을 가져갈 수 있어요 라고 말이 나오는데 나는 거기서 뭐지? 알아서 돈 나누지? 라는 생각을 한 거야. 뭐지? 왜 내 허, 내, 나, 자기가 이제 나한테 뭐, 뭐라 할까? 나한테 뭐 의견도 안 제시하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뭐 돈을 이미 나눈 이제 상황이야. 뭐, 네, 이제 알아서 하시는 거니까. 네. 네, 제가 진짜 진실만 말해줄게요, 여러분. 네.
그럼 오빠가 이천오백만 원을 가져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약간 본인 이제 이천오백 원을 뭐 주겠대. 이제 뭐 이천오백만 원이 어떻게 되냐면은 뭐 본인 몫에서 뭐 거기서 뭐 짜고 파고 이제 뭐 주는 거야. 근데 나는 왜 갑자기 자진퇴소한 친구들까지 삼천을 줘야 되냐. 나는 이제 그때 나는 현타가 온 거야. 근데 이제 거기서 보시면 제가 한마디 있어요.
당했네.
당했다고 이제 말하는데 미안하다.
제 생각 너무 바뀌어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진짜.
당했어.
근데 나를 왜, 나는 왜 살아있지 이 생각이었어요. 난 왜 살아있지?
오빠가 살아있는 이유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뭐 사실은 저는 그때 이제 뭐 다 단락시키고 뭐 다 하고 하는데 저는 이제 오빠 단락하실 때 엄청 이제 우는 장면까지 나오거든요. 예. 근데 이제 어 칠 번님이 떨어뜨렸을 때 이제 뭐 파이가 죄책감을 느껴서 나갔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오빠랑 너무 친구, 이렇게 친해졌고 안에서 엄청 말도 많이 했었고 사실 그때 그 당시에 남자들 날 단락시킬 거라는 말까지 이제 말을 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뭐 나가서는 내가 만약에 상금을 엄청 많이 가지면은 도와줄 생각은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내가 오천을 가진다면은 저는 이제 뭐 이것저것 해결하면은 사실은 뭐 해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너무 미안해서 사실 이제 컴퓨터 정도는 이제 해주는 거지. 어떻게 보면. 네. 왜냐면 나도 권리가 없었으니까 네. N빵을 이제 뭐 가자 일단. 네.
근데 이거는 나는 조금.
맞아.
당황스러워. 근데 나도 지금 너가 삼천을 주겠다는 거에 대해서 나도 좀
응.
봐봐요.
당황스러운 게,
여기서 이제 내가 너가 왜 삼천을 주냐라는 건데 난 오천만 원을 가지고 싶다고 했잖아요 라는데 어, 뭐라고 할까 이거를 내가 오천만 원을 가지고 싶다 했잖아요 라는 이제 나한테 약간 뭔가 어 했잖아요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뭐, 어, 뭐 했잖아요. 어 했잖아요. 뭐 이런 거지 뭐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아 씨발 이거 내가 여기서 이제 뭐 하면은 아 좆될 거구나. 아, 나도 단락 당할 수 있구나. 돈이든 나발이든 나도 이제 뭐, 아, 여기서 진짜 뭐, 뭐 하고 뭐 하면은 나도 진짜 갈 수 있구나. 아, 생각을 한 거지. 왜냐면 이제 막바지까지 왔는데, 아, 씨발, 다 배신하고 다 좆되고 다 이미지 다 날리고 나만 나쁜 년이 되고 막 그러니까, 그러면은 나는 그냥 좆되는 거죠. 여기서 뭐라 하면은. 그냥, 아, 그냥, 아, 일단 씨발, 그냥 버티자. 이제 라는 이제 생각했지. 일단 그 말 들었고, 예, 일단은, 네, 가자.
언니가 근데 어제 오천 가져가고 싶다고 했잖아.
나 그게 아니라.
응.
나는 그때 그게 아니야. 하,
아, 그거는 뭐, 난 최대한
이제 내가 할 말은 하는데 자기는 이제 최대한 짜고 파고 밤에 이제 생각을 이제 하면서 하는 건데 일단은 본인의 내 의견도 물어보지 않고 바로 이제 가서 이제 막 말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뭔가 나는 아 거기서 이제 조금 약간 음 이게 나는 너무 막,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아, 뭐 좀 약간 일단 못 된, 거기서 이제 상황이 좆된 거야. 그냥, 아, 그렇구나. 나 같으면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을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이마, 이미 이 상황까지 왔었고, 우리는 이미 다 혼자였고, 다 이제 이게 처먹고 다 했고 다 씨발 배신 때리고 다 했잖아. 그냥 이미 망한 상황인데, 아, 파이는 뭐 이, 이 판을 짰던 사람은 자진 퇴소했고, 그럼 돈은 그냥 가져가면 그만이잖아. 그리고 나가서 안 준다? 씨발 안 줘도 되거든. 근데 그런 상황이고, 뭐 내가 약속하든 뭐라 하든 간에 뭐 그런 거잖아. 근데 일단은 아우 너무 화난다 지금. 일단 네 말할게요.
많이 가져가는 쪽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냥 어,
그러니까 뭐 이
그러면 칠 번.
뭐가?
칠 번은 없,
나는 원래 칠 번을 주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막 칠 번한테 주려고 했는데, 어, 뭐 물론 가오가이 오빠도 이제 뭐 돈이 필요했고 다 알고는 있었고, 뭐 본인도 돈이 사실은 오빠가 본인 돈이 제일 급하잖아 사실은.
칠 번?
그때 이제 뭐, 뭐 다 남을 생각할 바에 본인 좀 생각해줬으면 좋겠다는 이제 생각은 했었지 사실은. 뭐 왜냐면 이거는 게임이고 패신 때리고 다 하는 거는 뭐 어쨌든 간에 나는 일단은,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저는 또 할 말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오늘은 할 말 다 할게. 진짜 씨발 졸라 억울하다.
근데 솔직히 솔직하게 말해서 게임은 살아남는 게임이고 솔직히 나도 만약에 내가 여기서 우승을 해도 오빠한테 나눠줘야 할 그건 없다?
칠 번은 맞아.
그냥 나는 지금 그러면 자진 퇴소하고 싶은.
응, 응. 근데 근데 오빠 자진
자진 퇴사하면 우리가 그럼 치료해야 돼.
그래.
근데 이제 문인이 약간 자진퇴소 하겠대.
하면은 자진
뭐 나는 이제 뭐 자진퇴소 상황 몰커뱀이 되니까 씨발 그냥 이제 이유리가 이 상황을 만들었으니까 어버님이 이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 버렸거든요. 왜냐면은 그냥 아예 말을 안 해도 어차피 자진퇴소도 못해요. 왜냐면은 인터폰은 안 되지. 이런 것들 없지. 씨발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못해. 지금 우리한테 매달리는 상황인데, 근데 자꾸 자기는 뭐 자진퇴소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리고 사실 우리가 말 안 했으면 몰랐을 거기도 하다. 뭐 어떻게 보면은. 근데 씨발 졸라 화나니까 지금 열받네. 와 진짜 개, 와 개열받으니까 지금 할 말을 해야 됐는데 씨발 무슨 기분 너무 족같아서 지금 말도 안 나오네. 진짜 개열받아서. 뭐 어쨌든 간에 나만 지금 나쁜 년이 돼서 또 졸라. 예.
맞지? 나는 왜, 아니, 왜냐하면 나는 솔직히 지금까지 속은 거잖아, 너네한테 그러면.
하면은 응.
말 안 해주고 속은 거잖아.
근데 근데
근데
그리고
오빠
왜냐면 우리도 믿음이 없었어.
음.
믿음이 없는데 솔직히 어떻게
믿음이 없었으면 말도 했으면 안 됐지. 사실은 현실적으로 말하면은 나는 그 생각을 해. 뭐 누군가한테 믿음 없으면은 나는 그 상황에서 말도 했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드는 거야. 믿음 없으면 돈을 왜 주냐고. 나는 갑자기 준다고 해놓고서 나도 골 졸라 골 때리는 거야. 미친 거 아니냐고. 뭐 돈을 준다? 아, 그냥 본인만 나쁜, 나만 나쁜 년이 되고, 아, 본인이 착하게 살겠다. 그거잖아 지금. <laughs> 씨발 거기서 이제 뭐 어떻게 할지도 모르니까 뭐 어쨌든. 예. 네 여러분.
우리가 그걸 다 믿고 말을 해?
나는 사실은 오빠 우리가 만약에 오빠를 소중하게 생각을 안 했다면은 오늘은 오빠한테 말 안 하고 그냥 저녁 오빠랑 떨어질 수도
그래, 씨발, 그렇게 이제 말하니까, 사실은 내가 이제 할 말은 이제 다 이제 한 거잖아. 그 왜 가만히 있냐고, 다들 이제 뭐 가만히 있냐고 말하는데, 거기서 살아남으려면은 내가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 가만히 있어야 돈이 온단 말이야. 가만 안 있으면 좆되는 거야, 그냥. 내가 이제 말 아껴야지. 내가 살아남지. 처음부터 남자애들 나를 처음부터 탈락시키려고 했어요. 처음부터. 근데 내가 씨발 말했다? 끝까지 가진 않았을 거고 내가 돈도 받진 않았을 거야. 근데 지금 샤넬백이 씨발 나온다고 지금 말할 거라고. 좀만 기다려보라고. 자꾸 샤넬 샤넬 얘기하는 게 졸라 짜증나네.
있었거든. 오빠 알잖아요. 근데 어제 오빠 상황을 보고 우리가 결정한 거는
그러니까 뭐 오빠 상황 보고 결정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내 결정이 아니라 일단은 뭐 이둔이님 결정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나오긴 하는데 뭐 결정한 거 뭐 근데 이제 일단은 상대방을 이제 뭐 이렇게 시켜야 된단 말이야. 씨발 여기서 뭐 하면은 좆되는 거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왔는데 이제 막 그렇게 이제 되니까 뭐 어, 어쨌든 이제 가보자. 예. 졸라 래퍼 느낌이야 지금. 와.
이렇게 하자는 건데.
그러니까 너네는 지금 너네 사람만 챙긴다는 거잖아.
내 사람을 챙기는 거 씨발 무슨 내 사람을 챙겨.
나도 솔직히
거기 내 사람 어디냐고. 그냥 그 안에서는 같은 팀이었고 우리는 나는 그 팀 안에서 그냥 돈을 쫓을 뿐이고 돈만 얻으면 되는 건데, 그래 나는 내 사람을 챙기는 거 내 사람 챙기지도 않았을 거야. 내가 나가서 나는 본바이 하지 않았을 거고 돈은 내가 갖고 있었던 거 내가 안 주면 그만이었단 말이야. 근데 상황 어떻게 됐는지 다 얘기를 해야지.
나는 너네도 믿었지만 칠 번을 계속 믿고 있었어.
근데 오빠가 칠 번 오빠한테 믿음이 있지만 난 칠 번 오빠랑 아무런 그런 것도 없었고 대화한 적도 단둘이 한 적도 없었고.
아, 이 번은 알고 있어, 이거 모든 사실.
그 삼범이 이제 뭐 삼범에 대해서 얘기 나오긴 하는데, 네, 이, 이 얘기 좀 하겠습니다.
몰라요. 오빠 왜, 왠지 알아요? 내가 얘기 여기를 같이 있었는데 그 친구 이런 말을 했어. 난 상금 타면은 샤넬백을 사겠대. 나는 그때, 그때 나는
아, 그건 나도 들었는데.
아, 육지담을 왜 챙겼냐 이런 말도 나오긴 하는데, 네, 그거에 대해서도 말할게요.
너무 화나 있었어. 왜냐면은 너는 빚이 있었다 이분이 필요하고 나는 어느 정도 나의 사정이 있으니까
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예. 근데 이때 이 당시에는 삼범이가 들어가자마자 상금 타서 샤넬백 사야지 막 신나면서 이렇게 말하니까, 아, 저 같은 경우는 그거를 보고 아, 뭐지? 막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은 뭐 저는 제가 이제 인스타에서 뭐 면폼을 올렸다, 아, 이런 식으로 좀 나오긴 하는데, 아, 저는 짝돈밖에 쓴 적이 없고요, 여러분. 저는 샤넬이라는 가게 근처에도 가본 적이 없고요. 제가 이제 뭐 샤넬이 뭐 이렇게 돌아와서 사는데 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머니게임에 돌아왔을 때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돈이 절박한 사람들의 게임이고 돈이 너무 필요한 사람들이 나올 게임이다. 돈이 필요해서 우리는 나간 거고 우리는 절박하고 우리는 너무 힘들고 졸라 막 그렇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이제 된 거잖아요. 근데 나오자마자 신나면서 샤넬백 사겠다 하면은 조금 거기서 이제 나는 아, 좀 그렇다. 기분 나쁜 거예요. 화난 게 아니고 그렇게 한 거고. 근데 이제 오빠가 삼범을 이렇게 이제 떼보니까 나는 조금 약간 아, 아 이거 좀 어떻게 하면 돌릴 수 있을까라고 해서 이제 사실 샤넬 핑계 뗄 뿐이었죠. 그래서 사실 아까도 전에는 내가 이제 상범한테 전화해서 언니가 미안하다. 내가 진짜 미안해서 한, 미안했고 미안했다. 샤넬 얘기했으면 안 됐는데 그리고 씨발 나는 이거 나갈 줄도 몰랐어. 그냥 이상한 거만 존나 존내가지고 내보냈는데 뭐 사과하는 부분이나 씨발 졸라 내가 마지막 사 일 동안 펑펑 울고 내가 쇼크 오고 의사가 오고 이런 것들 하나도 안 나왔단 말이야. 마지막에 가에 내가 졸라 막 행복하면서 나오면서 내가 마지막에 울었다? 뭐가 뭐가 운 건지 왜 울었는지 왜 안 나오냐고 왜 안 나오냐고 왜 그런 것들 나와야지 내가 안 억울할 거 아니야 왜.
내가 필요하고 이 친구는 본인이 돈을 얻어도 나눠주겠다고 하고 근데 한 명은 샤넬백을 사겠대.
이제 육지단 파이 얘기는 이따 좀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일단 뭐 일단 보자.
어떻게 생각을 해, 이 상황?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번을
샤넬은 핑계였어 씨발. 일단 일단 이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든 이 사람을 그냥 아 어떻게든 뭔가 막아야 되고 내가 이제 졸라 씨발 샤넬이든 나발이든 지금 나는 뭐 여기서 진짜 십 일까지 왔는데 왜 거기서 나는 이렇게까지 막 해야 되냐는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거지 막. 예.
믿으려고 했는데 어쨌든 이 번도 우리를 속이고 있었던 거잖아. 일 번, 사 번 편을 들면서 교전하면서 우리 편이라고 하면서 알고 보니까 일 번, 사 번 편이었던 거지.
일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 얘기할게요 여러분. 아 덥네.
근데 나는 응.
화난다 진짜.
근데 내가 여기서 칠 번 오빠를 할 수가 없는 게 나도 사실 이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말을 안 하고 단독적으로 오빠한테 한 거야.
졸라 짜증난다. 씨발 졸라 족같다.
그러니까 내 말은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 말고 내 몫에서 오빠
잠깐 이, 이 얘기는 한 번 더, 한 번 더 좀 들어보자.
만약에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필요하고 이 친구는 본인이 돈을 얻어도 나눠주겠다고 하고 근데 한 명은 샤넬백을 사겠대.
예, 예. 제가 지금 이 친구 무슨 말 하는지 한번 보자.
어떻게 생각을 해, 이 상황을?
그리고 심지어 뭐 이 친구는 누군가한테 돈 나눠주겠다는 것도 뭐 이제 뭐 삼 번 오빠한테 돈을 주겠다, 자기 몫에서 돈 주겠다는 거는 뭐 원래 이제 팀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다 같이 가는 상황이잖아요. 뭐 어떻게든 그 안에서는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어 그때는 제가 씨발 무슨 허락이든 뭐든 없었고 자기 몫 그래 자기 몫이니까 나누면 상관없는데 나한테만 건드리지 마. 근데 갑자기 왜 상금이 삼천, 네 다른 사람들 삼천으로 나누고 왜 나는 오천으로 가져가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씨발 마지막까지 나왔던 나는 뭐가 기분이 족같은 거지 뭐 어떻게. 예. 네, 아니 뭐야. 씨. 일단 예. 채팅창 열면서 봐야겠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번을 믿으려고 했는데 어쨌든 이 번도 우리를 속이고 있었던 거잖아. 일 번, 사 번 편을 들면서 도전하면서 우리 편이라고 하면서 알고 보니까 일 번, 사 번 편이었던 거지.
근데 나는 응.
이, 근데 내가 여기서 칠 번 오빠를 할 수가 없는 게 나도 사실 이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말을 안 하고 단독적으로 오빠한테 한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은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 말고 내 몫에서 오빠 거를 나눠주는 거야.
아,
이해했어? 다른 사람들 걸 줄이는 게 아니라 나는 내 걸 포기하고 오빠한테 주는 거잖아요. 이해했죠? 왜냐면 피해주면 안 되니까 그 사람들한테.
음.
심지어 어제 나한테 얘기했을 때
음. 뭐, 뭐, 어쨌든 간에 나는 이제, 나는 여기서 얘기하는, 심지어 나한테 어제 얘기했을 때 너무 당황스럽다고. 내가, 얘, 씨발, 당황스러웠어. 그냥.
나는 당황스러웠어.
졸라.
아, 진짜 그렇게 해줄 거냐고 이십만 원 물어봤거든.
예, 난, 나, 나 그래서 이제, 예, 보면은, 예, 네, 네, 보이죠?
이런 거 미안해서
네, 제가 이제 얘기 당황스럽다고 뭐 이렇게 했는데, 뭐는 이제 뭐 이렇게 하겠다는 건데, 뭐 이제 뭐 이렇게 나오잖아. 예, 네, 보시면은, 네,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이렇게 하겠다라는 건데 뭐 오빠가 이성적으로 좀 생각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여기서는 좀 약간, 뭐, 이제 얘기를 해요. 뭐 내가 모르겠고 난 아무것도 모르고 예, 뭐 이렇게 뭐 오빠도 좀 이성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뭐 어차피 여기 돈 가져가는 게 낫지 않나 뭐 이 생각을 한 거지 나는. 네, 뭐 네,
근데 오- 오빠 진짜 혼란스러울 것 같아.
네. 혼란스러울 것 같겠지. 너가 왜 마지막까지 얘를 남기냐고.
근데 뭐 <clears throat>
아, 졸라. 아,
그렇게 하자 그러면 그러면 오늘 나 찍어 나 찍고 그렇게 하자. 근데 대단하다, <laughs> 대단해.
뭐 대단하다는 말 하는데 뭐 네.
응, 나쁜 말로 그러는 게 아니야. 응.
대단한, 어떻게 보면은 사실 내가 짜고 파고 한 입장은 아니지만 이거를 이렇게 짠 짰던 이제 육 번님이 뭐 똑똑한 거였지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그렇게 했고, 근데 음, 뭐 어떻게 보면은 중간에 자진 퇴수를 했던 상황에서는 사실은 나는 그것도 바보의 짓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근데 어떻게
왜냐면 졸라 배신감 당해가지고 씨발 뭐 여기까지 왔는데 가버린다? 음, 좀 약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졸라네 여기서 또 이루리님이 또 똑같이 파고 짜고 그러는데 뭐 그래서 이제 나도 음 어떻게 그냥 여기서 따라가야지 뭐 어떻게 뭐 뭐 내가 N빵 하는 거는 미리 알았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일단 N빵에 대해서는 좀 보자.
먹고 살기 힘들다.
네.
보면 일사번 말이 맞았네.
아 씨발 맞네.
<laughs>
혁준 오빠랑 종기 말이 맞았어. <laughs> 나도 이거를 인정하기에는 씨발 오빠들 나만 안 떨어뜨린다는 말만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니까 네.
삼 번 오빠한테 피티 시켜줄 거예요.
그 팔 번의 말이 그럼 이거 다 물거품 된다, 망치는
제가 서울 가면은. 네, 여기서 이천, 네, 얘기한 건데 오빠한테 미안하다고도 했고, 나는 이제 뭐 오빠한테 물거품이 된다는 말이 좀 약간 큰 이제 뭐 그렇게 이제 된 건데, 네, 여러분 도배 좀 하지 마세요. 제발. 네, 네, 뭐 아무튼 네. 일단 보자. 끝까지 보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뭐 상금 뭐 나눈 거 씨발 얘기할게. 졸라 짜증나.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제가 그러고 나가버리면. 그래가지고 이천
오늘은 내가 죽든 다른 사람들 죽든 그냥 누가 한 명 죽을 거야. 그냥 보자. 너 둘 중에 한 명 죽자. 나는 왜? 내가 왜? 예. 내가 왜 욕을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나는 씨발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유튜브 하는 사람도 아니고 졸라.
운명의 시간입니다. 삼 번, 오 번, 팔 번이 남았습니다.
아, 진짜 이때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요, 저는요, 오빠를 이제 일단은 이제 보내잖아요. 저 너무 힘들었어. 왜 울었냐면은 웃는 거 얘기해 줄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제가 이제 오빠 가고 나서 졸라 초 울거든.
나는 간다.
씨발 탈락시키면서 초 울어. 씨발. 아,
내가 떨어져야 마음이 편하게, 편하니까.
야, 오빠가 사실은 네, 한번 보자.
사실 저도 피해자입니다. 피해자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돈을 가져왔지만 나도 피해자입니다, 여러분.
남자 측 우승자는 저라고 생각합니다.